자, 안녕하십니까. 아빠가 알려주는 수학의 빨간 아빠입니다. 자, 오늘 공부할 내용 연립방정식의 풀이 첫 번째 시간으로서 가감법 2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 마지막에 말씀드렸지만 오늘부터는 연립방정식의 해를, 일반적인 해를 직접 한번 구해보는 거 할게요. 자, 연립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연립방정식의 해라고 하는 것은 x값과 y값을 구하는 거잖아요. 자, 이때 이 x, y값을 구하는 일반적인 방법은 크게 몇 가지가 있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오늘 공부하려고 하는 가감법이 있고요. 두 번째, 다음 시간에 공부하게 되는 대입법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 우리 두 가지 방법의 공통점, 즉 연립방정식을 푸는 어떤 방법의 아이디어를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 아이디어, 어떤 아이디어로부터 출발하느냐? 우리가 이와 같은 연립방정식이 주어질 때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미지수의 개수가 몇 개이기 때문에, 두 개이기 때문에 어렵죠. 따라서 우리는 미지수의 개수를 한 개로 줄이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아이디어로부터 출발합니다. 즉, 미지수 두 개가 있는데 이 중에서 x 또는 y를 없앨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 없애는 방법이 하나는 가감법이고요. 하나는 대입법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가감법 무슨 뜻이냐? 자, 가와 감은 서로 반대되는 말입니다. 가, 더할 가, 감, 뺄 감. 더하거나 빼어서, 더하거나 빼어서 미지수 한 개를 없애겠다는 뜻이라고요. 이해 가시겠어요? 두 번째 대입법은 다음 시간에 하겠지만 대입해서 미지수 한 개를 없애겠다는 뜻입니다. 됐습니까? 자, 둘 중에 어떤 걸 더 많이 쓰냐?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감법을 더 많이 쓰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 공부하는 이 가감법 잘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자, 가감법을 이용해서 우리가 연립방정식을 푸는 방법은 다음과 같이 이와 같은 단계를 이용하시면 좀 더 쉽습니다. 자, 1단계 연립방정식이 일단 주어지면 첫 번째 이름을 붙인다. 자, 여기서 말하는 이름은 1번과 2번의 각각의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뭐 1번식을 빨간아빠, 2번식을 파란아빠, 뭐 이렇게 하셔도 되지만 우리는 일반적으로 어떻게 하시면 되냐? 위에 주어진 식을 뭐 1번식, 밑에 주어진 식을 우리가 2번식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어떤 경우는 기역, 니은 이렇게 이름을 붙이기도 합니다. 아시겠죠? 첫 번째 연립방정식이 주어지면 일단 두 식의 이름을 붙인다. 자, 그 다음에 2단계가 대단히 중요한데요. 2단계는 무엇이 있냐? 바로 없애려고 하는 미지수를 우리가 정합니다. 자, 이 식을 잘 보시면 x를 없앨까요? y를 없앨까요? 이걸 정해야 되는데 많은 친구들이 이 식을 잘 보시면 보여요. X 더하기 2y는 7, x 빼기 y는 4. X는 똑같은데 y는 하나는 2y고 하나는 마이너스 y니까 왠지 y를 없애는 것보다는 뭘 없애는 게 좋다? X를 없애는 게 좋다. 이런 생각이 드시지요.
자, 그렇다면 x를 없앱니다. 어떻게 없애냐? 방금 전에 이야기했죠. 가감법의 뜻이 뭐라고요? 더하거나 빼어서. 그래서 자, x를 없앨 때 더해서 없앨래, 빼서 없앨래, 이걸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잘 보십시오. 위에도 x고요. 밑에도 x입니다. x를 없애려면 위에 있는 식에서 아래에 있는 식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더해야 되겠습니까? 빼야 되겠습니까? 만약 더해보세요. 더해보시면 x 더하기 x는 2x가 돼서 없어집니까? 안 없어집니까? 안 없어집니다. 하지만 빼보세요. X 빼기 x 하시면 x가 없어졌네. 그렇다면 당연히 더해야 되겠습니까? 빼야 되겠습니까? 빼야 되겠죠. 그래서 1번식에서 2번식을 빼서 x를 없애겠습니다. 그러면 xx 없어지고요. 자, 그러면 2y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y를 빼야 되니까 빼줘야 됩니다. 괄호 쓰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마찬가지 우변도 역시나 7에서 4를 뺍니다. 자, 빼서 우리가 이제 우리는 x를 없앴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y를 구할 수 있죠. 계산해 볼까요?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뭐가 됩니까? 플러스가 되죠? 그러면 3y는 7 빼기 4는 얼마입니까? 3 되겠죠. 자, 3y가 3이야. 3에서 얼마를 곱하면 3입니까? 1이죠. 그래서 우리는 미지수 y값을 구해낼 수가 있네요. 자, x를 없앴습니다. 어떻게 없앴습니까? 변끼리 빼어서 없앴습니다. 변끼리 빼서 없앴다고요. 그랬더니 우리는 y라고 하는 미지수의 값을 얻어낼 수가 있었죠. 자, 우리 y 구했다면 이제 당연히 나머지 미지수, 어떤 미지수 x의 값을 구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어떻게 구한다? 어떻게 구한다? Y가 1이야. Y가 1이면 둘 중에 아무 식에다가 y 대신에 얼마? 2를 대입합니다. 자, 2를 대입해 볼까요? 어디에 대입할까요? 이 식이 좀 더 간단하죠. 그러니까 y는 1을 2에 대입하자고요. 자, 대입하면 x 빼기 y 대신에 얼마? 1로 바꿔치기 합니다. 그럼 x 빼기 1이 4야. 그렇다면 x의 값이 얼마가 됩니까? 5가 되겠죠? 5 빼기 1이 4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렇다면 x값 구했고 y값 구했으니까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깔끔하게 해를 적어주시면 x는 5, y는 1 이렇게 우리는 해를 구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총 5단계에 걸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 연립방정식이 주어지면 무조건 이름을 붙인다. 1번식, 2번식. 두 번째, 없애려고 하는 미지수를 정합니다. x, x가 둘 다 있기 때문에 나는 x를 없앨 거야 정하셨다면 세 번째, 변끼리 더하거나 빼어서, 더하거나 빼어서, 더했더니 안 없어지네? 그럼 빼볼까요? 뺐더니 없어집니다. 그러면 1번식에서 2번식을 변끼리 뺍니다. 그러면 2y에서 마이너스 y를 뺐고요. 7에서 역시나 4를 뺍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 식을 정리해서 y값을 구했고요. 자, y값을 구했다면 이 값을 1번 또는 2번식 아무 식에나 대입합니다. 좀 더 간단한 식에 대입해서 우리는 x라고 하는 미지수를 다시 한번 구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마지막에 해를 적어주시면 된다고요. 자, 한 번 더 연습해 볼까요? 자, 연립방정식 3x 더하기 y는 4고요. 4x 빼기 y는 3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뭘 한다? 이름을 붙이자. 위에 있는 식에 1번, 밑에 있는 식에 우리가 2번을 이렇게 붙이겠습니다. 됐습니까? 됐습니까? 자, 두 번째 없애려고 하는 미지수를 정합시다. 3x, 4x, y, 마이너스 y 어떤 걸 없앨까요? 그렇죠. Y를 없애는 게 참 좋겠다라는 거 아시겠죠? 자, y를 없앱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더해야 될까요? 빼야 될까요? 방금 전에 1번과 같은 경우는 xx 둘 다 xx였기 때문에 빼어서 없앴다면 플러스 y 마이너스 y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죠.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당연히 더해 주시면 없어지죠. 빼버리면 이게 없어져요? 안 없어져요? 안 없어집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2번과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한다? 1번식에서 2번식을 더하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Y랑 마이너스 y가 없어지고요. 자, 마찬가지 3x와 4x를 더하고요. 4하고 3도 더해줍니다. 자, 이걸 계산해 볼까요? 3x 더하기 4x는 얼마? 7x고요. 4 더하기 7은 3은 얼마? 7이 되겠죠? 자, 7x가 7이니까 x의 값은 얼마다? 1이다. 우리는 x라고 하는 미지수의 값을 구했습니다. 자, 이제 뭐 한다고요? 이 나머지 미지수 y를 구해야 되겠죠. 어떻게 구한다고요? x의 값을 1번 또는 2번에다 대입할게요. 자, 이번에는 제가 1번식에 한번 대입해 볼게요. 자, x는 2를 1번식에 대입하자꾸나. 대입하시면 3x니까 3 곱하기 x 대신에 1 플러스 y가 4입니다. 자, 3 곱하기 1은 3이니까 3 더하기 y가 4네요. 따라서 y 값을 구하시면 얼마입니까? 1입니다. 3 더하기 1은 4잖아요. 따라서 마지막으로 답을 적어주시면, 깔끔하게 적어주시면 x는 1, y는 1 이렇게 적어주셔도 됩니다. 자, 여기서 질문. 이것을 순서상 1,1로 적으면 되나요? 안 되나요? 자, 순서상으로 적으셔도 됩니다만, 자, 우리 연립방정식 때는 순서상보다는 우리가 x, y 값을 이렇게 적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1차 방정식 뭐 x 더하기 y는 4 이런 경우는 x, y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순서쌍을 이용하는 게 좀 편리했지만 연립방정식과 같은 경우는 해가 한 쌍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순서쌍보다는 x는 얼마, y는 얼마 이걸 더 많이 쓴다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하지만 순서쌍을 쓴다고 해서 틀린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이 가감법을 이용해서 해봤는데 가장 궁금한 게 뭐냐면 언제 언제 더하고 언제 빼나요? 이게 가장 헷갈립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앞에 거 보세요. 플러스 x 플러스 x일 때는 뺐죠. 두 번째, y 보시면 플러스 y 마이너스 y일 때는 어땠습니까? 더했죠. 아하, 내가 없애려고 하는 미지수를 정했는데 없애려는 미지수가 없애려는 미지수의 부호가 서로 같으면 둘 다 플러스 x 플러스 x면 어떻게 하면 좋다고요? 바로 빼면 없어지겠죠. 그런데 만약 얘처럼 부호가 서로 없애려고 하는 미지수의 부호가 서로 다르다면 뭐 해주면 더해주면 그 미지수가 없어지겠죠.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그쵸? 자, 없애려고 하는 미지수의 부호가 서로 같다면 빼주고 부호가 다르다면 더해준다. 같다면 빼주고 다르다면 더해준다. 같다면 빼주고 다르다면 더해준다. 이걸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이번엔 좀 더 어려운 걸 한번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잘 보시면 방금 전에는 딱 연립방정식을 보면 뭘 없애야 될지 없애려고 하는 미지수가 금방 보였는데 이 연립방정식을 보세요. 2xx, y, 2y. 어? 없애려고 하는 게 바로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입니다. 자, 이와 같은 경우 약간 좀 더 어렵겠죠? 자, 이와 같은 연립방정식은 어떻게 풀 것이냐? 일단 순서대로 해봅시다. 제일 먼저 뭘 한다? 이름을 붙인다. 위에 있는 식에 1번, 밑에 있는 식에 2번을 붙입니다. 두 번째, 없애려고 하는 미지수를 정합니다. 그런데 없애려고 하는 미지수가 보이지 않습니다. 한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쵸? 이럴 때는 우리가 조금이나마 좀 더 쉽게 없앨 수 있는 미지수를 한번 찾아보는 겁니다. 어떻게 찾느냐? 2xx, y-2y. 나는 x를 없애고 싶어. 그러면 x를 이렇게 잡아요. 자, 그런데 그냥 x를 없애려고 하면 이 상태에서는 더하거나 뺀다고 해서 없애지는 게 아니잖아. 왜? x고 하나는 2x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x가 얼마가 곱해지면 2x가 딱 될 것인가를 연구합니다. 얼마를 곱하면 2x가 되죠? 2를 곱하면 위에 있는 식과 똑같이 되잖아. 그래서 우리가 2번 식에다가 적당한 수를 곱해서 절대값이 같게 만들어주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일단 2번 식에다가 얼마를 곱해요? 2를 곱합니다. 자, 2를 곱하면 x에다가 2를 곱하면 얼마가 되죠? 2x. 2y에다가 2를 곱하면 얼마가 되죠? 4y죠. 근데 우리는 뺄셈이 있으니까. 자, 마찬가지 2에다가 2를 곱하면 얼마가 됩니까? 4가 됩니다. 반드시 어떤 수를 곱할 때는 모든 항에다 곱한다라는 것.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식이 바뀌었으면 이건 2번식이라면 여기다가 다시 한번 새로운 이름을 붙여줍니다. 몇 번식이야? 3번식이야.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우리 머릿속에 2번식을 지우고요. 1번식과 3번식만 딱 보는 거야. 자, 그러면 2x 더하기 y는 14, 2x 빼기 4y는 4. 이제 우리는 2x, 2x가 딱 눈에 보이네요. x 앞에 있는 계수의 부호가 어떻습니까? 똑같네요. 그러면 더해야 될까요? 빼야 될까요? 더해야 될까요? 빼야 될까요? 부호가 같으면 당연히 빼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몇 번식에서 몇 번식을 뺀다? 1번식에서 3번식을 뺍니다. 물론 3번식에서 1번식을 빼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디에서 어디를 빼는지 상관없다고요. 다만 저는 1번식에서 3번식을 빼겠습니다. 그러면 2x, 2x 없어지죠. 자, 그 다음 y에서 뭘 빼는 거예요? 마이너스 4y를 빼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14에서 4를 뺍니다. 똑같죠. 그 다음부터는 자, 계산해 볼까요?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돼서 y 더하기 4y는 얼마? 5y가 되고요. 14에서 4를 빼면 10 됩니다. 자, 5y가 10이니까 y 값이 얼마가 된다? 2가 됩니다. 똑같습니다. 자, y는 2 구했으니까 이제 나머지 미지수 x의 값을 구하면 되죠. 어떻게 합니까? 이것을 대입합니다. 자, 대입을 할 때는 어디다 대입을 하느냐? 아무 식에나 대입합니다. 즉, 첫 번째, 나는 1번식에 대입할 거야. 1번식에 하세요. 나는 2번식에 해도 됩니다. 나는 3번식에 해도 됩니다. 가장 간단한 거에 하세요. 저는 1번식에 대입할게요. 자, 그래서 y는 2를 1번식에 대입하면 2x 더하기 y 대신에 2는 14가 되겠죠. 이걸 풀게요. 2를 이항합니다. 그러면 2x는 14 빼기 2가 돼서 얼마? 12가 되죠. 자, 2x가 10이니까 당연히 x의 값은 얼마다? 6, 2, 6은 12. 자, 마지막으로 이제 다시 한번 해를 적어주시면 x는 6, y는 2가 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방금 전에 했던 두 개의 예와 차이점 아시겠죠? 없애려고 하는 미지수가 바로 보이지 않는다면 어느 한 식에다가 적당한 수를 곱한 다음에 계수 앞에 있는 이 수의 절대값을 맞춰준 다음에 똑같이 하시면 된다라는 것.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번 더, 한 번 더. 더 어렵네요. 자, 3x 더하기 2y는 8, 4x 더하기 5y는 마이너스 1. 다시 한번 제일 먼저 뭘 한다고요? 각각의 식에 번호를 붙인다. 1번식, 2번식. 자, 없애려고 하는 미지수를 정하는데 방금 전과 같은 경우는 2번식에다가 2만 곱하면 1번식과 딱 계수의 절대값이 계수가 딱 똑같았는데 이거는 3x, 4x, 2y, 5y 여기다가 얼마를 곱한다고 해서 4x가 되는 게 아니야. 마찬가지 4x에다가 얼마를 곱한다고 해서 3x가 되는 거 아니죠? 마찬가지 2y에다가 얼마를 곱한다고 해서 5y가 되는 것도 아니고 5y에다가 어떤 수를 곱한다고 해서 2y가 되는 건 아닙니다. 즉 물론 뭐 분수를 곱해서는 되겠지만 우리는 그냥 자연수를 곱하고 싶다고요. 자, 이럴 경우에는 둘 다에다가 곱합니다. 둘 다에다가. 둘 다. 자, 일단 없애려고 하는 미지수를 정해봅시다. 나는 이번에는 y를 한번 없애볼게요. 자, 그러려면 y의 계수의 절대값이 같도록 2, 5니까 얼마가 딱 되면 좋겠어요? 10이 되면 참 좋겠죠. 2, 5니까 10. 10이 되려면 2에다가는 얼마를 곱해야 돼? 5를 곱해야 돼. 10이 되려면 5에다가는 얼마를 곱해야 돼? 2를 곱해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1번식에다는 5를 곱하고 2번식에다는 2를 곱하면 똑같아지는 거야. 자, 1번식에 5를 곱할까요? 그럼 3x 곱하기 5는 15x 더하기 2y 곱하기 5는 10y는 8 곱하기 5 하시면 얼마? 40. 자, 4x에다가는 얼마 곱한다고? 2를 곱하니까 얼마? 8x 더하기 5y에다가 2를 곱하면 10y는 마이너스 1 곱하기 2 하면 얼마? 마이너스 2. 아하. 자, 요렇게 이제 새로운 연립방정식을 만드는 거야. 역시나 이름은 새롭게 3번, 4번식. 자, 그렇다면 우리 머릿속에 이제 1번과 2번은 이렇게 지워버릴게요. 지워버립니다. 지워버릴게요. 과감하게 지웁니다. 3, 4번만 봅니다. 자, 우리는 y를 없애려고 했으니까 10y, 10y 계수의 부호가 똑같습니다. 더해야 돼요? 빼야 됩니다. 빼야 됩니다. 그렇죠? 우리는 3번식에서 4번식을 빼겠습니다. 빼면 15x 빼기 8x가 될 것이고요. 10y, 10y 없어지고 40에서 마이너스 2를 빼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죠. 15x에서 8x를 빼면 7x가 되고요. 40 더하기 2는 42가 되네요. 따라서 x의 값은 얼마다? 7, 6은 42 됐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 x값을 이용해서 나머지 미지수 y값을 구해야 되겠죠. 어떻게 구한다? 아무 식이나 대입해도 됩니다. 즉 1번식에 대입해도 되고 2번식에 대입해도 되고 3번식에 대입해도 되고 4번식에 대입해도 된다. 이왕이면 좀 더 간단한 저는 1번식에 대입할게요. 그래서 x는 6을 1번식에 대입하면 3 곱하기 x 대신에 6 더하기 2y는 8 되겠죠. 3, 6은 18 더하기 2y는 8 되겠습니다. 18 이항할게요. 그러면 2y는 8 빼기 18에서 얼마? 마이너스 10 되겠죠. 따라서 양변을 2로 나누면 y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5 되겠죠. 2y가 마이너스 10이라면 양변을 2로 나누면 y값이 얼마? 마이너스 5 된다고요. 따라서 마지막으로 해를 적어주시면 x가 얼마, 6, y가 얼마, 마이너스 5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가장 어려웠던 예였습니다. 없애려고 하는 미지수를 정한 다음에 어떻게 어느 한 식에 적당한 수를 곱해도 계수가 똑같아지지 않는다면 두 식의 적당한 수를 동시에 곱한다라는 걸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공부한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 연립방정식의 풀이에서 첫 번째 무엇입니까? 가감법을 이용해서 우리가 가감법을 이용해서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했습니다. 자, 가감법이라고 하는 것은 없애려고 하는 미지수를 정해서 적당하게 위에 있는 식과 아래에 있는 식을 더하거나 빼어서 미지수 하나를 없앨 수가 있는 방법, 이걸 바로 뭐라고 한다? 가감법이라고 한다. 여러분들 반드시 가감법 중요하기 때문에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